계곡이 너무너무 예쁘죠? 강아지 발자국도 너무 예쁘네요. 남의 동네 엿보기 이야기 시작이에요. 오늘은 여기는 봉평 어느 동네고요. 이쪽을 살피러 왔는데 펜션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. 산책하는 강아지와 산책하시는 분 발자국만 있네요. 그리고 저쪽이 끝인 것 같아요. 펜션들이 거의 이쪽은 오지를 않는 상태고요. 강은 번쩍번쩍 다 얼어가지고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좀 많이 풀린 것 같아요. 이쪽은 확실히 늦어서 그런가 눈이 그대로 있고요. 갯가는 완전 얼음으로 덮여 있어요. 강아지 발자국인지 아니면은 동물 발자국인지 구별이 안 가네요. 기와장도 예쁘게 쌓아놓으시고 항아리도 되게 예쁘게 쌓아놓으셨네요.
저기 펜션이 있어도 겨울에는 일부러 난방비나 제 부여 제대 비용 때문에 닫아놓는 것 같아요. 한 삼 년 전쯤에 아버지 생전에 계실 때 아버님 친구가 여기 사셔가지고 제가 모셔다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지나게 되네요. 근데 아무것도 안 사와서 오늘은 그냥 가고 다음에 한번 들러봐야 되겠어요. 음, 이거는 참두릅나무. 개두릅도 있고 좀만 있으면은 봄이 터서 봄의 먹거리가 되겠죠? 와, 얼음도 깡깡 얼어서 겨울답네요. 그래도 마을에서 눈길을 다 치워져가지고 걸어 다닐 수는 있고 차도 다닐 수 있게 됐네요. 어, 동네 개들이 다 저보고 짖네요. 자주 보자. 월월. 아, 저기는 진짜 오래된 스레트 지붕집이 아직도 남아있네요. 동네 개 다 짖네요. <laughs> 안녕. 짖지마, 또 보자. 연탄 떼시는 분들도 계시네요. 여기 이 동네에 가까운 곳에 다키닥팜이라고 오리 요리 잘하는 집이 있고요.
여기 초등학교가 있는데 어, 폐교가 되어 있어요. 겨울이라고 콧등은 시리네요. 물 흐르는 소리도 정겨워요. 안녕하세요. 새로운 산불 감시원요. <laughs> 얼음이 꽝꽝 얼었어도 물은 흐르네요. 아까는 안 짖더니. 안녕. 안 짖더니? 아까는 안 짖더니. 응? 응. 짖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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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일 봐. 짖기 없이. <laughs> 삼거리가 나오고 여기는 버들개 마을이라고 체험학교가 있었네요. 학, 초등학교 같은데 오 학년, 육 학년 같이 있네요. 폐교가 돼서 아마 다른 공사를 하나 봐요. 공사 표지판이 있네요. 아까운 학교네요. 어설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봬요.